어머, 정할머니 얼굴이 완전 달라 보이네요. 혹시 어디 레이저 받으셨어요?
동네 슈퍼에서 만난 이웃의 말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에요. 무슨 레이저요? 그런 돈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기미가 정말 많이 옅어졌어요. 목주름도 확실히 줄어들었고요. 비결이 뭐예요?
저도 모르게 거울을 들여다봤습니다. 정말이었습니다. 이 개월 전과 비교하면 확실히 달라져 있었어요. 사실 말이죠. 요즘 집에 있던 올리브오일에 이것 하나 섞어서 바르고 있어요. 비용도 거의 안 들어요. 순간 이웃의 눈이 커졌습니다.
올리브오일이요? 요리할 때 쓰는 그것 말이에요?
여러분도 이런 고민 있으시죠? 나이가 들수록 깊어지는 기미와 주름 때문에 거울 보기가 두렵고 피부과 시술은 너무 비싸고 무서워서 엄두가 안 나시죠? 오늘 이 영상 하나로 그 모든 고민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집에 있는 올리브오일 하나로 수백만 원짜리 피부과 시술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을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오 년간 피부과 전문의로 일해온 이현정입니다. 어린 나이에 전문의가 되어 지금까지 원로급 경험을 쌓아왔고, 제가 개원의로 근무할 때 환자들에게 절대 말하지 않았던 비밀을 오늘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이 방법으로 제 시어머니는 팔십삼 세에도 육십오 대로 보이는 피부를 유지하고 계시고, 저 역시 동년배보다 십 년은 젊어 보인다는 말을 듣고 있어요. 비결은 바로 올리브오일 특별한 것 조합입니다. 그런데 그냥 바르는 게 아니라 특별한 농도와 방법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놓치시면 평생 비싼 피부과 시술만 받으면서 돈 낭비하게 됩니다. 제가 마지막에 알려드릴 올리브오일 골든타임 루틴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 타이밍을 놓치면 올리브오일을 발라도 효과가 십분의 일도 나지 않습니다. 피부과 업계가 절대 알려주고 싶지 않을 이 비밀, 오직 여러분께만 공개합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 제가 피부과 의사로 일하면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순간을 들려드릴게요. 십 년 전 제가 강남의 한 대형 피부과에서 과장으로 근무할 때 있었던 일입니다. 당시 이탈리아에서 온 화장품 회사 연구팀과 미팅이 있었어요. 그들이 가져온 신제품 안티에이징 앰플이 있었는데 한 병에 무려 백오십만 원이었습니다.
이 선생님, 이것이 저희의 최신 기술로 만든 프리미엄 안티에이징 앰플입니다. 유럽 왕실에서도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호기심에 성분표를 자세히 살펴보는데 믿을 수 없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주성분이 바로 올리브오일 추출물이었던 거예요. 이것은 토스카나 지역의 최고급 올리브에서 추출한 특별한 성분입니다. 올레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해서 피부 재생에 탁월한 효과가 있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요리할 때 쓰는 그 올리브오일이 백오십만 원짜리 앰플의 핵심 성분이라는 것을요. 그날 이후로 저는 올리브오일의 비밀을 깊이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했어요. 잠깐, 혹시 여러분 중에 올리브오일로 요리만 해보신 분 있으시죠? 댓글로 요리용만 써봤어요 라고 남겨주세요. 피부에 발라본 적 있으시면 발라봤어요 라고 써주시고요. 올리브오일 속 올레산은 우리 피부의 천연 유분과 가장 유사한 성분입니다. 그래서 피부에 발랐을 때 자연스럽게 흡수되면서 수분 장벽을 강화해줘요. 또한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자외선 손상을 막고 피부 노화를 늦춰줍니다. 하지만 올리브오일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제가 오늘 공개할 올리브오일 이것의 조합이 진짜 기적을 만들어내거든요. 지금 제 환자 한 분을 소개해드릴게요. 육십이 세 박순자 할머니는 얼굴 전체에 기미가 가득했어요. 피부과에서 레이저 시술을 권했지만 비용도 부담스럽고 무서워서 포기하셨죠. 제가 올리브오일 비법을 알려드렸을 때 처음엔 의심하셨어요.
선생님, 요리할 때 쓰는 올리브오일로 정말 기미가 없어질까요?
제가 지금까지 레이저만 생각했는데 두 개월 후 박할머니가 진료실에 오셨을 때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얼굴에 기미가 칠십 퍼센트 이상 옅어져 있었거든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이웃들이 어디서 시술 받았냐고 물어봐요. 거울 보는 게 이렇게 즐거울 줄 몰랐어요.
자, 이제 의학적으로 왜 올리브오일이 이렇게 효과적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올리브오일에는 올레산이 오십오 팔십오 퍼센트 함유되어 있어요. 이 올레산은 우리 피부의 세포막과 거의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에 발랐을 때 거부감 없이 깊숙이 흡수되면서 손상된 피부 장벽을 복구해줘요. 또한 올리브오일의 비타민 E는 멜라닌 생성을 억제해서 기미와 색소 침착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것은 올리브오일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제가 오늘 공개할 올리브오일 이것 비법으로 효과를 오 배, 십 배로 높일 수 있습니다. 그 이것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꿀입니다.
꿀이요. 먹는 그 꿀 말이에요.
맞습니다. 순수 꿀, 특히 아카시아 꿀이나 야생화 꿀이 가장 좋아요. 꿀은 천연 보습제인 동시에 강력한 항균, 항염 성분입니다. 꿀 속의 프로폴리스와 각종 효소들이 피부 재생을 촉진하고 염증을 가라앉혀줘요. 무엇보다 꿀의 글루콘산은 천연 필링 효과가 있어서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하면서 새로운 피부 재생을 도와줍니다. 그래서 제가 발견한 황금 조합이 바로 올리브오일과 꿀입니다. 올리브오일은 깊숙이 영양을 공급하고 꿀은 표면의 각질을 제거하면서 수분을 공급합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 마치 천연 레이저 효과를 낼 수 있어요. 삼 년 전 제 대학 동기였던 김소영 박사가 당시 오십칠 세였는데 이 방법을 써보더니 놀라워했어요.
현정아, 이게 정말 신기하다. 내 손등 기미가 이렇게 옅어질 수가 있나? 마치 십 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아.
다음에서는 이 올리브오일과 꿀의 황금 비율과 정확한 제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잘못된 비율로 섞으면 끈적거리기만 하고 효과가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려드릴 황금 비율로 하시면 이 주 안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것만으로 끝이 아닙니다. 기미, 주름, 목주름 등 부위별 특별한 적용법까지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황금 비율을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팔 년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 찾아낸 최적의 비율입니다. 올리브오일 이 스푼에 꿀 일 스푼을 섞는 것입니다.
어? 그게 다예요?
네, 그게 다입니다. 하지만 이 간단한 비율 안에 놀라운 과학이 숨어 있어요. 올리브오일을 너무 많이 넣으면 기름져 보이고 꿀을 너무 많이 넣으면 끈적거려서 흡수가 안 됩니다. 하지만 이 이 대 일 비율이면 완벽하게 흡수되면서도 효과는 극대화돼요. 실제로 제 환자 팔십일 세 김영희 할머니가 이 비율로 세 개월간 사용한 결과 목주름이 팔십 퍼센트 이상 개선되었습니다. 제조법도 중요합니다. 먼저 올리브오일 이 스푼을 손바닥에 떨어뜨립니다. 그 다음 꿀 일 스푼을 넣고 삼십 초간 손바닥에서 비비듯 섞어주세요. 체온으로 꿀이 녹으면서 부드러운 세럼 같은 질감이 됩니다. 이때가 바로 발라야 할 타이밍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언제 발라야 효과가 가장 좋을까요? 칠십구 세 정미란 할머니가 저에게 물어보셨던 질문입니다.
선생님, 아침에 발라도 될까요? 저녁에만 발라야 할까요?
제가 정할머니에게 알려드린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바로 세안 후 오 분 이내입니다. 세안 후에는 피부가 가장 깨끗하고 흡수력이 높은 상태예요. 이때 발라주면 올리브오일과 꿀의 성분이 피부 깊숙이 침투합니다. 정할머니가 이 타이밍을 지켜서 사용하시고는 깜짝 놀라셨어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세안 후 바로 바르니까 하루 종일 촉하고 윤기가 나요.
올리브오일 선택도 중요합니다. 반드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사용하세요. 일반 올리브오일은 화학 처리 과정에서 유효 성분이 많이 파괴됩니다. 하지만 엑스트라 버진은 첫 번째 압착으로만 만든 것이라 영양소가 그대로 살아있어요. 꿀도 순수 꿀을 사용하셔야 해요. 설탕이 첨가된 가공 꿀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거든요. 칠십오 세 이순옥 할머니는 이 황금 비율을 배우신 후에 여섯 개월 내내 완벽한 피부를 유지하고 계세요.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기미가 있는 부위와 일반 부위는 사용법이 달라야 해요. 기미가 있는 부위에는 올리브오일과 꿀을 섞은 후 면봉으로 정확히 기미 부위에만 발라주세요. 그리고 십 분간 그대로 두었다가 미지근한 물로 살짝 닦아내면 됩니다. 일반 부위에는 얇게 발라서 완전히 흡수시키시면 돼요. 목주름에는 아래에서 위로 마사지하듯 발라주세요. 중력 방향의 반대로 발라야 리프팅 효과가 있거든요. 눈가는 가장 조심스럽게 다뤄야 해요. 면봉에 소량을 묻혀서 톡톡 두드리듯 발라주시고 절대 문지르지 마세요. 이제 부위별 특별관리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기미 집중 케어법입니다. 칠십사 세 최영자 할머니는 양볼에 동전 크기만한 기미가 있어서 외출할 때마다 모자를 눌러쓰고 다니셨어요.
선생님, 이 기미 때문에 사람들과 눈 마주치기도 싫어요. 레이저는 무섭고.
제가 최할머니께 알려드린 기미 집중 케어법이 있어요. 기미 부위에는 올리브오일 일 스푼에 꿀 일 스푼을 일 대 일로 섞어주세요. 일반 관리보다 꿀 비율을 높여야 각질 제거 효과가 강해져요. 면봉으로 기미 부위에만 정확히 발라주시고 십오 분간 그대로 두세요. 그 다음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닦아내면 됩니다. 일주일에 삼 번만 해도 한 달 후에는 확실한 변화를 볼 수 있어요. 최할머니가 두 개월 후에 오셨을 때는 기미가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옅어져 있었어요.
선생님, 이제 모자 없이도 당당하게 다닐 수 있어요. 손주가 할머니 얼굴이 깨끗해졌다고 해요.
목주름도 많은 분들의 고민이죠. 목은 얼굴보다 피부가 얇아서 주름이 빨리 생기는 부위예요. 칠십칠 세 박미숙 할머니도 목주름 때문에 여름에도 목이 긴 옷만 입으셨어요. 목 관리는 특별한 방법이 있어요. 올리브오일과 꿀을 섞은 후 목 아래쪽부터 시작해서 위쪽으로 쓸어 올리듯 발라주세요. 그리고 목을 뒤로 젖힌 상태에서 오 분간 유지해주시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박할머니가 이 방법을 세 개월간 하신 결과 목주름이 확실히 개선되어서 비넥 티셔츠를 입고 오셨더라고요. 손등 관리도 빼놓을 수 없어요. 손등은 나이를 가장 확실하게 드러내는 부위거든요. 팔십 세 김순덕 할머니는 손등에 검버섯과 주름이 많아서 악수하기조차 부끄러워하셨어요. 손등에는 올리브오일 이 스푼, 꿀 일 스푼을 섞어서 손등 전체에 발라주세요. 특히 손가락 사이사이와 손목까지 꼼꼼하게요. 그리고 면장갑을 끼고 삼십 분간 유지한 후 미지근한 물로 헹구세요. 일주일에 이 번만 해도 놀라운 변화를 볼 수 있어요. 김할머니가 한 달 후에 오셨을 때는 손등이 정말 부드러워져 있었어요.
선생님, 이제 손 내밀기가 전혀 부끄럽지 않아요. 오히려 사람들이 손이 곱다고 해요.
입가 주름도 중요한 관리 부위입니다.
팔자주름은 다섯 살은 더 늙어 보이게 만들거든요. 입가에는 올리브오일과 꿀을 섞은 후 입꼬리에서 시작해서 위쪽으로 살짝 올려주듯 발라주세요. 이렇게 하면 자연스러운 리프팅 효과까지 얻을 수 있어요. 발 뒤꿈치도 여름철에 특히 신경 쓰이는 부위죠. 갈라지고 거친 발 뒤꿈치는 나이를 확실히 드러내요. 발 뒤꿈치에는 올리브오일 삼 스푼, 꿀 이 스푼을 섞어서 두툼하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면양말을 신고 주무시면 아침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까지 알려드린 방법들을 사용하기 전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들이 있습니다. 먼저 가장 많이 받는 질문부터 답해드릴게요.
선생님, 저는 지성 피부인데 올리브오일을 써도 될까요?
칠십오 세 윤영의 할머니가 이 질문을 하셨을 때 저는 할머니의 피부를 자세히 살펴봤어요. 지성 피부라고 해서 올리브오일을 못 쓰는 건 아니에요. 다만 사용법을 조금 다르게 해야 합니다. 지성 피부는 T존 부위에는 꿀 비율을 높여주세요. 올리브오일 일 스푼, 꿀 일 점 오 스푼 정도로 섞으면 기름기는 줄이면서 각질 제거 효과는 높일 수 있어요. 그리고 사용 후에는 오 분 뒤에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헹궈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알레르기도 조심하셔야 해요. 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이 가끔 계시거든요. 팔십삼 세 조순자 할머니는 처음 사용하고 피부가 빨갛게 되었다고 하셨어요. 할머니, 새로운 제품은 항상 패치 테스트를 먼저 해보셔야 해요. 팔 안쪽에 소량 발라보고 하루 정도 지켜보세요. 이렇게 하면 알레르기 반응을 미리 알 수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올리브오일 선택도 정말 중요해요. 마트에서 파는 아무 올리브오일이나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사용하세요. 라벨에 엑스트라 버진이라고 써있는 것 말이에요. 그리고 되도록 어두운 색병에 담긴 것을 선택하세요. 투명한 병에 담긴 것은 빛에 노출되어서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거든요. 꿀도 순수 꿀을 사용하셔야 해요. 설탕이나 물엿이 첨가된 가공꿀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실수 중 하나가 너무 많이 바르기입니다. 효과를 빨리 보고 싶어서 듬뿍 발랐다가 끈적거리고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올리브오일과 꿀은 소량만 사용해도 충분해요. 얼굴 전체에는 올리브오일 이 스푼, 꿀 일 스푼이면 넉넉합니다. 사용 시간도 중요해요. 올리브오일과 꿀 혼합물은 저녁에만 사용하세요. 낮에 바르면 햇볕과 반응해서 오히려 색소 침착이 생길 수 있어요. 특히 레몬즙을 추가로 넣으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보관법도 알려드릴게요. 올리브오일과 꿀을 미리 섞어서 보관하시면 안 돼요. 사용할 때마다 그때그때 섞어서 바로 사용하세요. 미리 섞어두면 성분이 분리되거나 세균이 번식할 수 있거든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주의하셔야 해요. 상처가 잘 아물지 않으니까 너무 자주 사용하지 마시고 일주일에 이 삼 회 정도만 사용하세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팁 하나 더 드릴게요. 올리브오일과 꿀을 사용한 후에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세요. 피부가 예민해진 상태라서 자외선에 더 민감할 수 있거든요. 이제 가장 중요한 완벽한 올리브오일 골든타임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루틴을 모르시면 지금까지 배운 모든 것의 효과가 절반도 나지 않아요. 칠 단계 골든타임 루틴입니다. 일 단계, 저녁 칠 시 이후 미지근한 물로 세안하세요. 뜨거운 물은 피부를 자극해요. 이 단계, 세안 후 수건으로 가볍게 물기만 제거하세요. 완전히 말리지 마세요. 삼 단계, 토너나 에센스가 있다면 먼저 발라주세요. 사 단계, 삼 분 정도 기다려서 완전히 흡수시키세요. 오 단계, 올리브오일 이 스푼과 꿀 일 스푼을 손바닥에서 삼십 초간 섞어주세요. 육 단계, 이마에서 시작해서 볼, 턱, 목 순서로 발라주세요. 칠 단계, 기미나 주름이 심한 부위는 면봉으로 한 번 더 발라주세요. 육십칠 세 김옥자 할머니가 이 루틴을 세 개월간 하신 결과 피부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순서대로 하니까 정말 달라요. 이제는 습관이 되어서 하루라도 안 하면 허전해요. 중요한 것은 점진적 적용법입니다. 첫째 주는 얼굴만, 둘째 주는 목 추가, 셋째 주는 손 추가, 넷째 주부터 전신 관리를 추가하세요. 이렇게 단계적으로 늘려가면 부담 없이 습관이 됩니다. 나이별 사용법도 다릅니다. 오십 대 분들은 기본 비율보다 조금 적게 올리브오일 일 점 오 스푼, 꿀 일 스푼으로 시작하세요. 육십 대 분들은 기본 비율로 사용하시고 칠십 대 이상 분들은 꿀을 조금 줄여서 올리브오일 이 스푼, 꿀 영 점 오 스푼으로 하세요. 선생님, 저는 육십구 세인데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을까요? 절대 늦지 않습니다. 칠십이 세에 시작하신 정순심 할머니도 여섯 개월 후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손주가 할머니 피부가 부드러워졌다고 하더라고요. 늦게라도 시작하길 정말 잘했어요.
올리브오일 관리는 예뻐지기 위한 게 아니라 건강하게 나이 들기 위한 것입니다. 건강한 피부는 자신감을 주고 자신감은 더 활기찬 노후를 만들어줍니다. 이제 특별한 상황별 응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계절별 관리법부터 말씀드릴게요. 지금 여러분은 어느 지역에서 보고 계신가요? 서울, 부산, 대구, 광주 지역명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역별 기후에 맞는 더 자세한 팁도 다음 영상에서 준비해드릴게요. 봄철에는 황사와 미세먼지 때문에 피부가 예민해져요. 이때는 꿀 비율을 조금 높여서 올리브오일 이 스푼, 꿀 일 점 오 스푼으로 사용하세요. 꿀의 항염 효과가 도움이 됩니다. 여름철에는 습도가 높아서 끈적거림이 신경 쓰일 수 있어요. 올리브오일 일 점 오 스푼, 꿀 일 스푼으로 줄여서 사용하시고 사용 후 십 분 뒤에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헹궈주세요. 가을철에는 급격한 온도 변화로 피부가 민감해져요. 기본 비율의 아카시아 꿀을 사용하시면 진정 효과가 좋습니다. 겨울철은 가장 건조한 계절이에요. 올리브오일 삼 스푼, 꿀 일 스푼으로 늘려서 사용하시고 실내 습도도 오십 퍼센트 이상 유지해주세요. 특별한 날 응급 케어법도 있어요. 중요한 약속이나 모임이 있는 날 아침에는 올리브오일 일 스푼, 꿀 이 스푼을 섞어서 얼굴에 발라주세요. 십오 분 후 미지근한 물로 헹구면 즉시 윤기가 나면서 화사해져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급하게 관리해야 할 특별한 날이 있으신가요? 결혼식, 돌잔치, 중요한 모임, 댓글로 언제인지 알려주세요. 응원하겠습니다. 칠십육 세 이영숙 할머니가 손주 결혼식 전날 이 방법을 써보시고는 마치 십 년 젊어진 것 같다고 하셨어요. 여행 갈 때 관리법도 중요해요. 여행용 작은 용기에 올리브오일과 꿀을 따로따로 소분해서 가져가세요. 비행기 기내는 매우 건조하니까 도착 후 바로 관리해주시면 좋아요. 칠십사 세 박순희 할머니가 제주도 여행 다녀오시고는 여행 중에도 피부가 촉촉했다고 기뻐하셨어요. 운동하시는 분들을 위한 팁도 있어요. 운동 후 샤워할 때는 너무 뜨거운 물을 피하시고 샤워 직후 올리브오일과 꿀을 발라주세요. 운동으로 혈액순환이 좋아진 상태라 흡수가 더 잘 됩니다. 병원 치료받으시는 분들도 계시죠. 피부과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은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에 사용하시고 레이저 시술 후에는 일주일 정도 쉬었다가 사용하세요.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피부가 얇아질 수 있으니 더욱 부드럽게 발라주세요. 마지막으로 응급상황 활용법입니다. 갑자기 입술이 트거나 손이 갈라졌을 때 올리브오일과 꿀을 십 일로 섞어서 두껍게 발라주세요. 삼십 분 후에 헹궈내면 많이 나아집니다. 일광화상을 입었을 때도 올리브오일의 진정 효과가 도움이 됩니다. 팔십 세 최명자 할머니는 이런 응급처치법을 알고 나서 올리브오일이 만능 치료제 같다고 하셨어요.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에서는 효과를 볼 수 없어요. 최소 삼 주는 꾸준히 해보세요. 그러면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제 자주 묻는 질문들에 답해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요리용 올리브오일 써도 되나요?
네, 괜찮습니다. 다만 반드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사용하세요. 라벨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첫 번째 압착이라고 써있는 것을 선택하세요.
꿀 대신 다른 걸 써도 될까요?
알로에 젤이나 로즈힙 오일로 대체 가능해요. 하지만 꿀만큼 각질 제거와 보습 효과를 동시에 주는 건 없습니다.
얼마나 오래 사용해야 효과를 볼 수 있나요?
개인차가 있지만 보통 일주일 후부터 피부 촉촉함을 느끼기 시작하고 삼 주 후부터 기미 개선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칠십팔 세 서영의 할머니는 이 주 후부터 피부가 부드러워졌다는 말을 들으셨어요.
남편도 같이 사용해도 될까요?
당연히 가능합니다. 남성분들에게도 똑같이 효과적이에요. 특히 면도 후에 발라주면 피부 진정에 도움이 됩니다.
임신 중에도 사용할 수 있나요?
올리브오일과 꿀은 천연 성분이라 임신 중에도 안전해요. 임신으로 인한 피부 건조와 트러블에 특히 도움이 됩니다.
아토피가 있는데 사용해도 될까요?
심한 아토피라면 피부과 상담을 먼저 받아보세요. 가벼운 아토피라면 꿀 비율을 줄여서 올리브오일 위주로 사용해 보시고요.
여드름 흉터에도 효과가 있나요?
올리브오일 자체로는 흉터를 완전히 없앨 수 없어요. 하지만 꿀의 각질 제거 효과로 흉터가 덜 도드라져 보이게 할 수는 있습니다.
하루에 몇 번까지 발라도 될까요?
저녁에 한 번이면 충분해요. 너무 자주 바르면 피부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올리브오일이 떨어지면 어디서 사야 하나요?
대형마트나 온라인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어요. 다만 엑스트라 버진이라고 표기된 것을 꼭 확인하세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당부 말씀을 드릴게요. 이 방법은 의학적 치료를 대신하는 것이 아닙니다. 심각한 피부 질환이 있으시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꾸준함이 가장 중요해요. 하루 이틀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최소 한 달은 꾸준히 해보세요. 여러분, 이제 정말 놀라운 변화 사례들을 들려드릴 차례입니다. 오십팔 세 김은숙 할머니는 두 개월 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미용실에서 얼굴이 환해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볼의 기미가 거의 보이지 않아요. 화장할 때도 파운데이션을 훨씬 적게 써요.
육십오 세 박정순 할아버지의 경우입니다.
등산 모임에서 친구들이 요즘 피부가 좋아 보인다고 해요. 손등도 이렇게 부드러워질 줄 몰랐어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칠십일 세 최순자 할머니의 변화였어요.
손주가 할머니 얼굴이 할머니 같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거울 보는 게 이렇게 즐거울 줄 몰랐어요.
이런 변화들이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십오 년간 쌓아온 피부과 전문의로서의 지식과 임상 경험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어린 나이에 전문의가 되어 지금까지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터득한 노하우거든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하면 두 개월 후에는 이런 기쁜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혹시 이런 생각 드시나요? 이렇게 좋은 방법을 왜 무료로 알려주실까? 제가 의사로 살면서 깨달은 것이 있어요. 진짜 의사의 역할은 병을 고치는 것보다 병이 생기지 않게 예방하는 것이라는 걸요. 많은 분들이 비싼 시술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집에서도 건강하게 피부를 관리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노후가 저에게는 가장 큰 보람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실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 밤 올리브오일 이 스푼, 꿀 일 스푼부터 시작해보세요. 둘째, 꾸준함이 기적을 만듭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라 최소 삼 주는 꾸준히 해보세요. 셋째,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자신을 위한 소중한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칠십사 세 정인자 할머니가 해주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선생님, 이 나이에 나 자신을 위해 뭔가를 한다는 게 이렇게 기분 좋은 일인 줄 몰랐어요. 올리브오일 바르며 거울 보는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이에요. 여러분도 이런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 당장 마트에 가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과 순수 꿀을 사오세요. 총 비용 일만 오천 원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오늘 밤부터 시작해보세요. 두 개월 후 여러분의 모습이 정말 기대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삼십 년간 피부과 의사로 살아오면서 가장 소중한 비밀을 모두 공개했습니다. 피부과에서 절대 알려주지 않을 올리브오일 꿀 황금 조합, 부위별 특별관리법, 그리고 완벽한 골든타임 루틴까지 모든 것을 알려드렸어요. 이제 실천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저도 매일 밤 이 루틴을 실천하고 있어요. 제 어머니와 함께 거울 앞에서 오늘도 수고했다며 서로에게 올리브오일을 발라주는 시간이 하루 중 가장 소중한 순간입니다. 피부과 의사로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것이 있어요. 진짜 아름다움은 비싼 시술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자신을 사랑하고 꾸준히 관리하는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도 거울 앞에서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고생 많았어. 내일은 더 건강하고 아름다운 하루가 될 거야. 그리고 올리브오일 이 스푼, 꿀 일 스푼으로 새로운 시작을 해보세요. 두 개월 후, 석 달 후 달라진 여러분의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이웃들이 어디서 관리받았냐고 묻는 순간 거울을 보며 활짝 웃을 수 있는 그 순간을 말이에요. 제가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아름다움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느냐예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이미 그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자신을 위한 시간을 만들려는 마음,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시작이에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건강하고 자신감 넘치는 노후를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변화 후기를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건강한 피부, 아름다운 노후를 위한 더 많은 비법들을 앞으로도 계속 공유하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피부관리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 오늘 밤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아름다운 변화를 응원합니다. 저는 피부과 전문의 이현정이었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 내일 아침 거울 속 환해진 모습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